안녕하세요.
인천, 인천 시민운동 아, 공동 상임 대표를 알고 있습니다. 요즘 근황이 좀 어떠셨습니까?
네. 요즘이요, 이제 시민단체 일도 하고, 그리고 또 저 개인적으로 다른 일도 많이 하지만, 이제 검단지구대 생활안전협의회 위원장을 맡고 있어서 뭐 그런 부분들, 요즘 뭐 이제 봄이다 보니까 행사도 많고 해서 조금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아, 검단 지구대 생활안전, 생활안전협의회 회장 맡고 계신 거예요?
네, 위원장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너무 바쁘실 것 같은데요. 아, 그, 얼마 전에 좀 곤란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네네. 네.
어, 신동근 의원님 그 보좌관이 그 예전에 그 성추행 사건을 해가지고 그 제보자, 그러니까 심영금 위원장 대표님은 그 제보자였죠?
네. 그쵸.
예, 그 사건에 어, 현장에도 계셨고, 그래가지고 그 제보를 해가지고 기사화가 된 거로 제가 알고 있고요.
네.
우리 매일뉴스도 기사를 한번 쓴 적이 있습니다.
뭐, 네네.
근데 이제 그 시- 신동근 의원님 비서가 그 경찰에 고발해서 무혐의가 나, 나왔는데 다시 검찰에 다시 고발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그 지역구 제가 보기에는요, 많은 또 서구 시- 어, 서구 주민들이 뭐라고 생각하시냐면 어, 지역구 의원님의 보좌관이면 그 의원님께서 임명을 하신 건데 그러면 그 어, 어떻든지 간에 그 인천 서구 주민을 보듬고 감수한다고 보는데 그 어떤 이득이 있는지 몰라도 그렇게 끝까지 가려고 하는 그 의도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거는 신동근 의원님만이 아실 것 같고요.
음,
저는 이제 주민 입장으로서 그다음에 이제 저 제 차에서 개인적으로 저희 이제 동료들하고 같이 그런 불상사가 있었던 건데 적어도 이런 거는 보좌관뿐만이 아니라 지역 의원인 신동근 의원님이 당연히 사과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직까지 사과도 하지도 않았지만 정말 모르고 계셨다면 직무유기고 직무유기라고 보고요.
예,
알고 계셨다라면은 저는 성비에 대해서도 누구보다도 본인이 용납이 안 된다고 하셨던 분인데 제 페북에서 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음, 예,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안 했다 그러면 저는 위원장님으로서 국회의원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적어도 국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셔야지 적어도 본인들에 대한 정치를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 보좌관이나 신동근 의원님은 지금도 저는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저도 무고에 대한 고소장도 안 썼지만 지금까지 기회를 많이 줬는데도 불구하고 안 한다라는 거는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보좌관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저는 실망스럽습니다.
음.
저희 신동근 의원님한테.
그러면 대표님, 그 신동원 의원 보좌관이 그 고발한 건에 대해서 그 명예훼손인가로 고발했었죠?
아직 안 했습니다, 저는.
아니야, 그러니까 어, 신동원 의원 비서관이 심영금 대표님을 상대로 어, 고발했던 거 알고 있는데 무혐의가 났던 거죠?
네. 네. 무혐의 났는데 의제기를 해서 다시 이 차.
음,
그래서 지금까지 넘어간 거 판사가 이건 성추행으로 본다 하고 요번에 이 차도 저희 무혐의가 나왔죠.
음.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어, 심영금 대표님 앞으로 계획은 그 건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하실 예정이신가요?
일단은 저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사실은 물론 이제 저도 의원님 상대로 뭘 한다는 그런 것보다도 사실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고민 좀 많이 해봐야겠지만 저도 조만간에 어떠한 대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예. 그래요. 마지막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심영금 대표님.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 송영길 대표 어, 선거 때 돈봉투 살포 때문에 지금 어, 상당히 그 국민의 그 따가운 시선을 받고 있는데요. 어, 송영길 대표는 지금 그 프랑스에도 귀국을 안고 있고 어제 기자회견을 한 걸 알고 있는데 어, 시민운동의 또 대표자로서 공동 대표로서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 본인들 회피하는 거고 정치인은 정말 주- 국민을 상대로 했으면 나와서 사과할 거 있으면 사과하고 본인이 정말 떳떳하게 아니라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뭔가에 언급을 하셔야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여지껏 본인들이 지역위원회에서 보통 이십 년, 삼십 년 다 지역위원장 맡으면서 주- 국민들을 이렇게까지 실망시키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 민주당을 사랑한다라면 시- 뭐 송영길 당대표도 당연히 오셔서 사과할 거 하고 조사 받을 거 있으면 당연히 받아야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저기 대표님, 법 앞에 사람은 다 평등한 거죠?
당연히 평등해야죠. <laughs> 근데 이제 저 누구보다도 뭐 변호사 출신들이다 보니까 어떻게 잘 넘어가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국민들이 봤을 때는 아닌 건 아닌 거죠.
그래요. 예. 예. 어, 인천 시민운동연합 공동 상임 대표님으로서요.
좀 더 발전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의 계획, 계획을 한 번만 더 여쭤, 여쭤보겠습니다.
저희는 지역의 균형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정치할 사람은 아니고요. 못하면 못한다는 거, 그리고 할 수 있다라면 할 수 있는 저희도 정책도 제안도 해드릴 거고 저희가 안 보이는 사각지대까지 찾아서 드리면 적어도 좀 관심 갖고 정말 주민들이 이게 필요한 거구나 좀 느끼면서 같이 좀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길 바랍니다.
예. 그래요. 심영금 대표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